Welcome to TeleHope. 농부들은 그의 머릿속에 분명히 봄철에 씨 뿌리는 일을 생각하고 있을 것입니다. 해토하면서 올라온 돌들을 모으고 갖가지 비료를 뿌리고 밭을 갈아엎고 이렇게 해서 씨를 뿌릴 준비를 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만반의 준비를 하고 나면 가을의 수확도 그만큼 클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의 밭은 어떠합니까? 시험이라는 자갈을 거두고 기도와 말씀, 명상이라는 비료를 뿌려 밭을 갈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성장을 방해하는 세상에 대한 지나친 관심, 재산의 유혹, 그리고 갖가지 욕심들이라는 가시덤불도 치워야 하겠습니다. 좋은 토양에 떨어진 씨는 열매를 맺느니라. 누가복음 8장 15절입니다. 우리 마음이라는 밭을 갈아덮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